안녕하십니까, 바이크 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혼다 NC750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한 달 전에 정보가 나와 있었는데 조금 완벽한 정보가 아니라서 제가 좀 찾아보다가 이제 정리가 돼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오토바이냐 그럼 요 녀석입니다. 다들 아시죠? 일단 한국에 판매가 될 예정이라서 특별히 뭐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NC750 자체가 이제 일본에서는 한 1,000만원 정도 한국 돈으로. 근데 한국에서 많이 비싸더라고요. 일단 여러 가지 그런 게 있고, 일단 뭐라고 NC라는 시리즈 자체가 워낙 기본적인 밸런스는 좋아요. 좋다는 게 성능이 좋은 게 아니라 가격대 그런 효율성이 좋다는 겁니다. 좀 편하게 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디자인적으로도 너무 막 뭐라 그럴까, 아무나 소화할 수 없는 그런 디자인도 아니고 누구나 다 소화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장르 자체가. 그 다음에 부분적인 파츠 구성도 그렇고 간단하게 돼 있고, 뭐 고장도 이렇게 뭐 있을 수도 없고, 일단 일반적으로 잘 이제 뭐라 할까요, 비즈니스적으로 사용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좀 취미생활도 사용할 수 있고, 여러 방면들에 이렇게 편하게 탈 수 있는 그런 오토바이입니다. 자, 한번 설명이 좀 길었는데 요 녀석입니다. 딱 봤을 때 이번에 새로 모은 요 녀석인데, 원래 이제 구형은 제가 좀 이따가 구형이나 신형이나 좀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딱 봤을 때 어떤 느낌이냐면 기본적으로 좀 앞쪽이 조금 더 스포티하게 달려있어요. 예전 모델은 앞으로 이렇게 좀 이렇게 그냥 앞으로 달려가는 느낌이었는데 요 녀석은 좀 한번 꺾었어요. 한번 꺾어서 좀 Z 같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조금 더 뭐랄까 스마트하면서 좀 스포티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뭐 디자인적으로 제가 직접 보고 말씀드리는 거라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기본 밸런스, 뭐 휠이나 그 다음에 프레임 자체, 엔진 같은 것들은 크게 변경된 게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앞쪽이 많이 변경된 것 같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나라에 따라 좀 색깔이 다른 부분도 있고 있지만, 일단 일본에서는 이제 아까 보여드린 거 빨간색이나 흰색이나 그 다음에 요렇게 이제 검정색의 은색 바탕이 된 요 녀석으로 이제 판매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DCT 제품도 나와 있고, 뭐 이런 거 타시면 아시겠지만 DTC 한번 타시면 엄청 편해요. 고속주행도 그렇고. 대신 한국에서는 고속도로를 달릴 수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좀 아쉽지만, 장거리 저도 이렇게 한 번씩 탔을 때 장거리 가면 DTC 한번 타면 진짜 편합니다. 팔도 하나도 안 먹고 그냥 그대로 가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이런 기능적인 부분에서는 있으면 아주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유럽 상에서는 조금 색깔이 다른 이런 것들도 있다고 하네요. 조금 파란색이나 아니면 은색, 그쵸? 이렇게 펄이 들어가는 이런 적도 있고, 여러 가지 그런 장르에 따른 색깔이 좀 나라마다 따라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한국에 들어갈 경우에는 아마도 이런 식으로 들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조심스럽게 봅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제 좀 스포티하게 바뀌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야기하면. 좀 더 자세한 얘기는 제가 예전 거랑 지본 모델이랑 좀 비교하면서 사진을 보면서 비교하면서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십시오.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근데 딱 봤을 때 이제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딱 봤을 때 뭔가 크게 딱 뭔가 변경해 뭐 달라졌다는 느낌이 없을 수 있어요. 근데 디자인적으로 많이 변경됐습니다, 여러분. 제가 보기에는 많이 변경됐는데 한번 제가 자세하게 이야기 드리고, 일단은 가격대를 한번, 가격대가 별로 오르지 않았어요. 마이너 체인지인데도 가격대가 한 20만원 정도밖에 안 올랐답니다. 지금 924만엔, 4천엔, 죄송, 924만엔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92만 4천원입니다. 제가 뭐 9천만 1억짜리 말했네요. 일단 요런 정도의 가격이고, 그 다음에 이제 DTC 가격이 조금 더 비싸요. DCT가 가격이 이제 99만엔, 100, 1000만원 정도입니다. 확률 뭐 공 하나 더 붙이면 990만원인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일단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한국에서도 아마도 가격이 큰 차이가 나지 않을 거라 생각하는데 뭐 홍코가 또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일본에서 판매된 가격이 이런 식입니다. 자, 실제로 나오면 제가 빨리 한번 타보겠는데 한번 스펙도 간단하게 이야기하겠습니다. 뭐 기본적인 전장이나 전폭이나 전고는 변경이 하나도 없습니다. 근데 휠베이스가 예전보다 조금 줄었네요. 조금 줄었습니다. 요게 조금, 죄송합니다. 요게 줄은 게 아니라 조금 늘어났습니다. 조금 늘어났습니다. 1535가 이번에 나온 모델입니다. 무게도 조금 더 무거워졌어요. 시트고도 변경된 게 없고, 뭐 탱크도 조금 차이 있다 그러는데 이것도 뭐 그냥 넘어가십시오 대충. 지상고도 그렇고, 뭐 엔진 그대로 750cc 변경이 하는 것 같습니다. 마력수도 조금 변경됐다는데 이것도 조금 딱 말씀드리면 조금 차이 거의 없어요. 차이 없다고 생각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프론트 포크나 리어 사스나 뭐 이런 것들도 변경된 게 거의 없어요. 그 다음에 캘리퍼 관련 이런 것도 그렇고, 브레이크 관련해서 뭐 이쪽은 전혀 변경된 게 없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건 유럽이나 일본 상황에 따라 좀 차이가 있어요. 이 전고가 조금 길어지고, 그 다음에 탱크 연료가 조금 더 차이 나고, 이렇게, 그 다음에 지상고가 조금 더 올라가고 내려가고, 그 다음에 마력수가 조금 더 차이가 있는 겁니다. 뭐 0.6만 원인데 이게 그 나라마다 시트나 이런 것들이 좀 차이가 있어요. 그 나라 뭐랄까요, 유럽 사람들 다리 길이가 좀 더 길기 때문에 조금 더 여기 서스펜션을 좀 더 길게 하거나, 아니면 아시아권은 좀 더 서스펜션 낮게 하거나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서 이제 판매되고 있는 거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크게 이제 변경된 게 엔진이 살짝 경량화됐답니다. 조금 그 배기도 좀 흡기 배기도 좀 좋아졌다 그러고, 그 다음에 스로틀 와이어가 적용됐다 그러고, 그 다음에 뭐 RPM이 조금 더 이렇게 됐다 그러고, 그 다음에 기아 변속이 뭐 조금 변경됐다 그러는데, 이런 것들은 잘 일반적인 사람들이 참 잘 느끼지 못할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좀 더 편하게 탈 수 있는 걸로 더 변했겠죠. 그 다음에 슬리퍼 클러치가 됐고, 뭐 일단 부담이 20% 줄었다 그러는데, 아마도 유압의 그런 것들 이제 조절하면서 조금 더 변경을 잘 할 수 있도록 된 것 같습니다. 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뭐 전기 제어 자체도 스포츠, 레인저, 스탠다드, 그 다음에 유저 모드로 이렇게 되어 있다 그러고, 그 다음에 HSTC가 이게 뭐냐, 안전장치인데 레벨이 이제 3개 정도까지 됐다 그러는데 뭐 그냥 그런 겁니다. 그냥 엔진 브레이크 3단계 이 정도 기본적인 기능 자체는 참고하시면 돼요. 월등히 뭔가 뭐 완전 이게 있어서 좋아졌고 그런 건 없습니다. 그냥 조금 더 추가됐다는 것 뿐 정도입니다. 자, 그럼 한번 예전 모델이나 한번 지금의 디자인적으로 한번 제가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요 녀석입니다. 750인데 일단 딱 봤을 때 기본적으로 이제 제가 옆면을 보는 게 더 낫나? 잠시만 옆면을 보여드릴게요. 옆면이 어디 있지? 자, 한번 옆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옆면을 보면 일단 기본적으로 라인 자체가 조금 뭐랄까 좀 Z쪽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느낌이. 그래서 조금 스포티한 느낌이 좀 들어요. 드는데 모르겠습니다. 예전 모델은 잠깐 비교해 보면 보십시오. 한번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전 모델은 라인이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그냥 한쪽으로 가는 라인이었어요. 이렇게 한쪽으로 가는 라인, 한쪽으로 가는 라인이었는데 이번 모델은 조금 더 그런 부분보다는 조금 더 이렇게 뭐랄까 좀 꺾였어요. 한번 꺾이는 것 같아요. 아, 좀 표현이 그렇다. 좀 꺾이는 것 같아요. Z가 좀 이런 식으로. 모르겠습니다. 전체적인 제가 뭐 디자인적으로 이야기해서 그러지만 이쪽 분야에서 제가 일을 해서 그런지 몰라도 좀 스포티하게 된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예전보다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여기 안쪽 부분 여기 있죠. 요런 공기 닥터 그냥 요런 공간들도 얘도 좀 잘 빠져나가도록 잘 돼놨어요. 이렇게 좀 멋있게 해놨다 그럴까요? 그 다음에 여기 앞부분도 멋있게 해놨고, 일단 기본적으로 앞쪽에 많이 신경을 쓴 것 같습니다. 딱 봤을 때. 그래서 제가 또 한번 옆에 한번 모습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부분도 있죠. 여기도 일부러 여기에서 공기가 이렇게 잘 빠져나가고 이런 식으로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 이쁘게. 이게 효율이 있는지 없는지는 뭐 모르겠습니다. 데이터상에서 효율이 있겠죠. 그래서 구멍을 뚫어놨겠고, 좀 둔해 보이는 부분이, 이 부분이 좀 둔해 보이는데, 앞모습 한번 볼까요? 앞모습. 정면 모습 있나? 자, 뭐, 뒷모습이네. 죄송합니다. 자, 앞모습인데, 앞모습 보시면 예전에는 좀 이렇게 헤드라이트 예전 모델 그대로 사용해가지고 그런지 몰라 좀 둔했어요. 요 공간이 좀 둔했었는데, 이번에는 의외로 그런 둔한 공간들은 좀 더 잘 잡은 것 같아요. 이렇게 좀 멋있게. 근데 이 공간은 활용도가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위에는 좀 스포티하게 빠졌는데 여기는 좀 뭐라 그래, 입이 좀 엉성하게 입 벌리고 있다는 그런 느낌, 좀 그런 느낌 좀 있네요. 그게 좀 아쉬웠는 거고, 일단은 공격적으로 이런 식으로 또 날카롭게 돼 있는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라인은 이 폭은 차이가 없을 것 같아요. 아마 생각했을 때 큰 차이가 없을 것 같은데, 이 카울이 덮어져 있어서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여기서 들어가는 이런 느낌들은 좀 잘 표현한 것 같아요. 좀 뭐라 할까요? 좀 앞으로 좀 빠지도록 공격적으로 좀 빠진 것 같아요. 입이 좀 이렇게 뾰족하게 나오도록 잘 표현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까 뒤쪽도 보면 헤드라이트도 좀 멋있게 잘 되는 것 같아요. 나름대로 이제 헤드라이트도 좀 멋있게 잘 되는 것 같고, 요런 부분도 좀 깔끔하고 멋있네요. 부분적으로 이 기본 카울들이 좀 딱딱해요. 이렇게 딱딱하게 돼 있어. 이렇게 보면 딱딱하게 돼 있어 가지고 이런 부분도 그렇고 이런 부분도 그렇고 조금 딱딱하게 돼 있어요. 여기도 보시면 이 공기 닥터블 그렇지만 너무 전부 다 딱딱하게 돼 있어 가지고 조금 뭐랄까 조금 좀 오래 타시면 질릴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너무 스포티하게 만들어놔서. 그래서 좀 그것들은 좀 보면서 타시면서 좀 익숙해지면 괜찮은데, 제가 딱 봤을 때는 좀 그런 느낌 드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더 나이 드신 분보다는 한 30대, 한 40대, 30대를 거의 타겟으로 해서 조금 더 스포티하게 만들지 않았나 생각해 봅니다. 뒤쪽도 그렇고, 뒤쪽도 역시 아까 말씀드린 이쪽 부분이 제일 뭐라고 해요? 이 폭이 제일 큰데 나름대로 그렇게 둔하게 표현을 하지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 공격적으로 라인을 이렇게 다 당겨놔서 그런지 몰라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딱 봤을 때. 딱 봤을 때 좀 스포티한 거는 확실히 차이 나네요. 그 다음에 헤드라이트랑 이제, 아, 죄송합니다. 헤드라이트가 윙카 같은 거 이런 것들도 LED로 변경됐어요. 그러니까 예전에 헤드라이트가 막 이런 식으로 둥글게 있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것보다는 훨 이쁜 것 같습니다. 이런 LED 자체가. 자, 그럼 위에서도 한번 볼까요? 한번? 위에서 보면, 의외로 여기가 많이 튀어나가지고 엄청 죄송합니다. 여기서 아무 튀어나와서 많이 둔해 보일 거라 생각했는데 둔해 보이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이 차체 라인이 이렇게 잘 돼 있어가지고 보십시오. 원래 스포츠 좀 바이크라 그러면, 오토바이라 그러면 더 이렇게 더 이렇게 이렇게 더 까져서 이렇게 이 정도까지는 아니고, 역시 이제 타겟 유저들이 한 뭐냐 그럴까요? 한 40, 30대니까 좀 이렇게 공격적인 그런 포지션보다는 편하게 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런 라인들도 위에서 봤을 때 좀 편하게 좀 잡아놓은 것 같아요. 이런 뭐 절대적으로 나쁘지 않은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제가 한번 예전 모델이나 지금 모델 한번 차이를 한번 볼게요. 한번 보십시오. 뭐 아까 보여드렸죠?
의외로 외형은 다 바뀌었어요. 다. 기본적으로 외형은 다, 카울은 다 바뀌었고, 앞쪽도 이렇게 뭐라 할까요? 앞쪽 라인도 전부 다 좀 스포티하게 만들어놨어요, 여러분. 여러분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진짜 의외로 잘 그 다음에 스크린도 변경됐고 헤드라이트도 변경됐고 이쪽 부분 전부 다 카울은 전부 다 변경됐습니다. 의외로 다 변경됐고, 요런 뭐냐 프레임 커버도 의외로 깔끔하게 변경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까? 예전에는 이런 식으로 나와 있었어요. 이런 식으로. 좀 싼티가 났죠, 예전에는. 지금 막 일부러 막 여기 갖다 붙이려고 이렇게 막 했었는데, 이번에는 깔끔하게 깔끔하게 바깥으로 이렇게 쭉 빼놨어요. 쭉 빼놔서 더 안정적으로 표현할 수 있도록 이런 것들을 잡아놓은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나쁘지 않... 디자인적으로 앞으로 이렇게 변경해 놓으면 이쪽 부분들은 아예 잘라버렸는 것 같아요. 앞쪽으로. 뭐 개인적으로 이런 것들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굳이 더덕더덕하게 붙어있는 것보다는 예전 모델은 좀 아쉬운 부분이 뭐냐 그러면 이 무게가 여기가 무거웠었어요. 무거워. 그래가지고 좀 둔해 보이는 느낌이 많이 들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앞쪽에 무게가 좀 있어서 이제 무게 중심이 여기 달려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이런 느낌을 좀 잡아놔서 그런지 몰라도 그렇게 붕 떠 있는 그런 느낌의 오토바이는 아닌 것 같아요. 조금 더 좀 스포티한 느낌이 돼서 가지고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여기 좀 부메랑 같은 그런 느낌도 있고, 그 다음에 에어 이렇게 뭐냐 그럴까요? 뭐냐 이렇게 공기장을 좀 잘 빠져나갈수록, 공기를 잘 빠져나갈 수 있도록 이런 데 구멍들을 잘 만들어놔서 개인적으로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일단 딱 봤을 때 예전 모델보다는 좀 스포티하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어드벤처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옆에 top box 갈고 사이드 박스 갈고 막 이렇게 달면 더 멋있어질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생각해요. 그리고 부분적인 것들은 제가 오늘 한번 이렇게 1부 끝나고 2부에서 한번 제가 자세하게 어떤 부분이 변경됐고 어떤 부분들이 이번에 많이 좋아졌는지를 한번 더 사진이랑 해서 한번 추가적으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하고 디자인적인 외형만 한번 잠깐 설명해 드렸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